음, 좋아. 여기가 분명 조지 피그가 마지막으로 발견된 곳일 거야. 여기에 한번 수사를 해보... 어? 무슨 소리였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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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야, 여긴 어디였지? 일단 나가보자. 저, 저게 뭐야? 어, 도망가! 살았다. 근데 그건 도대체 뭐였지? 그놈은 아, 본 적이 있는 것 같지만 그런 눈을 본 적은 없어. 음, 붉은 눈이라. 로리! 도기? 넌 시린 자리잖아. 근데 어쩐 일이야? 아, 그게 와이프가 준 닭고기 덮밥 도시락을 놓고 갔거든. 근데 그건 뭘까? 좀비인가? 어, 야, 그, 그때 골목길에서 기억나? 어, 기억나는데 왜? 그때 골목길에서 있잖아, 잡은 애 두 마리. 어, 걔네가 한 거 아니야? 뭐? 아마도 세상을 원망해서 그놈들이 저지른 걸 수도? 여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. 어디 숨어있자. 그게 아마 안전할 거야.